밥 프록터 생각의 시크릿 9장 비난을 잠재워라. 밥 프록터 그레그 S. 리드 지음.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, 말에 신경 쓰지 말고 비난받을 두려움을 잠재워라. 나폴레온 힐. 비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동기가 더 커야 한다. 동기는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다. 용서하고 감사하라. 나 자신과 타인을 용서해야 한다. 인생에서 어떤 교훈을 얻었든 경험할 기회를 준 그것에 감사해야 한다. 어떤 아이디어에 누구나 동의하지 않더라도 혹은 비난을 받더라도 추구할 가치가 없다는 뜻이 아니다. 중요한 개념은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까지 여러 번 고집하라. 반드시 기억하자. 생각은 살아 숨쉬는 존재고 다른 생각을 창조한다. 그리고 자석과 같아서 비슷한 생각과 비슷한 사람을 끌어들인다. 오늘도 한강루틴.